다회용 실리콘 지퍼백 추천 top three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실리팟 프리미엄 실리콘 지퍼백 세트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환경을 생각하면서 식품을 보관하고 일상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반영구적인 실리콘 지퍼백 세트예요. 다양한 크기의 오백 밀리리터, 팔백오십 밀리리터, 천오백 밀리리터의 한 세트에 포함되어 있어서 식재료의 양에 따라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 제품의 장점은 재사용이 가능하고 투명한 디자인으로 내용물을 쉽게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. 하지만 한 세트로 충분히 식재료를 보관하기에는 부족할 수 있고 초기 투자 비용이 높을 수 있다는 점이 아쉬운 부분이에요. 환경을 생각하는 소비자로서 만족스러운 제품이지만 구매 시에는 용량과 가격을 고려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. 종이나 플라스틱 지퍼백에 비해 장기적으로는 환경에 이로운 선택이 될 것으로 기대돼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퍼기 삼 중 밀폐 실리콘 지퍼백 삼 종 세트 드라이로즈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백금 경화 실리콘으로 만들어져서 비파프리이며 삼 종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. 이 제품은 눈금이 있어서 사용이 편리하고 완벽한 밀폐력으로 물이나 국물이 새지 않아요. 또한 전자레인지 사용도 가능해서 간편하게 음식을 보관하고 데우기에도 좋답니다. 색감도 이쁘고 과일이나 채소를 넣어두면 더욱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여행이나 애기 준비물 보관용으로도 추천되는 제품이랍니다. 이렇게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퍼기 삼 중 밀폐 실리콘 지퍼백 삼 종 세트 드라이로즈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편리함에 감탄하실 거예요. 요즘 환경 문제에 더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이 NIUFLY 다회용 실리콘 지퍼백 세트는 정말 환경에 좋은 제품이에요. 세 가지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어서 각종 식재료를 다양하게 보관할 수 있고 실리콘 소재로 만들어져서 세척이 간편하고 재사용이 가능해요. 냉장고 정리나 조리 후 음식 보관에 아주 편리하답니다. 또한 전자레인지나 냉동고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만능이에요. 지퍼백 형태로 되어 있어서 열고 닫기도 편하고 내용물이 잘 보이는 불투명한 디자인이에요. 환경을 생각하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 정말 추천드려요.